안녕하세요. 굿데이 화물콜 미스터리입니다. 예, 저는 현재 경기도 수원에 있는 경기도 그 교통연수원에 운송자 보수교육을 받으러 왔습니다. 예, 받으러 온 게 아니라 아침에 왔고 약 한 10분 전에 교육이 종료한 다음에 이제 귀갓길에 지금 들어섰습니다. 예, 시간은 9시부터 해서 12시 20분까지 교육을 진행을 했어요. 예, 그리고 지금 이제 빠져나가려고 하는데 여기 주차장에 지금 꽉 찼습니다. 꽉 찼어요. 예. 뭐 사방팔방으로 꽉 차가지고 지금 빠져나가는 길이 지금 없습니다. 없어. 그래서 좀 기다려야 됩니다. 예, 제 차는 지금 현재 여기 있어요. 여기 바로 앞에 있는데 차들이 지금 완전히 만땅이기 때문에 천천히 이제 한 대씩 빠져나가면서 시간이 좀 걸리겠죠. 예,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리겠는가 아직 저도 이제 가늠할 수 없지만은 기다릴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현재 모든 차량의 그 사장님들이 지금 현재 여기에서 오늘 집중적으로 교육을 받고 지금 다 이제 또 본업으로 지금 들어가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화물 뭡니까? 예, 운송 종사자 교육을 이제 현지에 와서 지금 교육을 지금 오늘 실시해서 왔는데, 온라인 교육으로 진행을 했으면 좋겠는데 이렇게 금년도에 온라인 교육은 다 종료가 되고 해서 결국은 연말이 가까워 가지고 제가 현장까지 와가지고 지금 교육을 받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교육을 하고 있는 사무실에 들어가서 아니, 온라인 교육을 조금 활성화하지 왜 이렇게 집합 교육을 시키냐 했더니 차츰 그 온라인 교육을 로 전환을 많이 하겠다고 이렇게 <laughs> 이야기를 합니다. 예. 뭐 현재까지는 금년도까지는 약 한 50%대, 금년도까지는 약 한 50대 50으로 온라인 교육 50, 그 다음에 소집 교육 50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다고 하고 점차적으로 더 늘려가겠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네요. 시대가 시대인 만큼 네, 온라인 교육으로 좀 이루어졌으면 좋겠다는 그러한 생각이 듭니다. 물론 와서 교육을 직접 받는 것도 굉장히 그 영향가가 있습니다. 화면상으로 교육 받는 것보다 여기 강사님들이 준비한 여러 가지 사례 내용들을 통해서도 우리 화물 운송 종사자들이 운행을 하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착안해야 될 사항들, 또 경각심을 일으킬 수 있는 여러 가지 요지 사항들에 대해서 아주 유익한 그러한 정보 제공을 많이 해줬습니다. 네. 저도 오늘 뭐 여기 현장에 와서 우리 강사님들 이야기 듣고 좀 더 안전 운전을 <laughs> 해야겠다는 그러한 다짐을 또 새삼스럽게 한번 해봤습니다. 네, 앞에 차들이 지금 빠져나갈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예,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요. 예. 경기도의 차량들은 이쪽 경기도 교육연수원에서 전반적으로 교육을 다 실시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2025년도 마지막 교육은 아니지만은 주로 토요일, 일요일, 그 다음에 월요일은 화물 운송 종사자들 교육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아직 그 교육을 못 받으신 분들은 빨리 예약 신청하셔가지고 교육을 반드시 이수하시기 바랍니다. 예. 뭐 벌금이 있더라고요. 예. 1회 그 누락을 하게 되면은 20만 원의 벌금. 네. 그 다음에 3회까지는 50만 원의 벌금 이렇게 주어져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 뭐 벌금도 중요하지만은 현장에 와서 또 이렇게 연수원에서 교육을 받는 것도 참 의미 있는 그러한 교육의 일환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빠져나가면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한테 소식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순조롭게 지금 막 빠져나왔습니다. 네, 뭐 교통 통제하시는 분들이 예, 깔끔하게 예, 정리를 해 주시네요.
300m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220m 좌회전입니다.
예. 오늘 뭐 이렇게 해서 오전에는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경기도 교육연수원에서 교통연수원에서 화물 운송 교육을 마치고 지금 집 쪽으로 일단 귀각하는데 근방에 가서 밥을 <laughs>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근방에 가서 예, 밥을 먹고요. 가는 길에 예, 점심을 먹고 또 일을 수행하면서 일을 오늘 마무리를 해야 되겠죠. 제가 오늘 그 교육을 받으면서 느낀 점 딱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리자면은 제일 마지막에 말씀하셨던 부분이 굉장히 머릿속에 남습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네. 예, 어떤 내용이 있었냐면은 강사님이 이제 겪은 이야기인데요. 예, 작년인가 그작년인가 겨울철에 이렇게 교육을 준비하고 있는데 연수원에서요.
300m 조원공원 사거리에서 조원 1동, 우만 1동 방면 좌회전입니다.
예, 어떤 그 여성분이 중년 여성분이 연수원 그 교육 장소 주변에서 좀 서성거리길래 이거 어떻게 서십니까?
1. 차로를 이용하세요.
이거 여쭤봤더니 예, 남편이 여기 교육받으러 왔는데 <laughs> 자기는 여기 따라왔다는 겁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예, 그래서 아, 추우신데 들어가서 저 같이 좀 의자에 앉아 계시지 그러시냐고 했더니 아, 저는 못 들어가면 안 된 줄 알고 바깥에서 있다가 하도 추워가지고 안쪽으로 들어왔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길래 사무실로 잠깐 모셔다가 이렇게 예, 따뜻한 차 한 잔을 대접했는데 이분이 굉장히 활달하신 분이셔가지고 자꾸 이렇게 여러 가지 이야기를 말씀을 하시더라 이겁니다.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300m 장안구청 사거리에서 시청시의회 방면 좌회전입니다. 1, 차로를 이용하세요.
예, 그래서 이제 들어줬는데 그 중에 이제 그 세 가지 내용을 이야기했는데, 그 기억에 남는 그 이야기를 말씀을 해주는 거예요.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예, 그래서 그게 이제 어떤 내용이냐면은, 그 운전하면서 좀 화물차 운전하면서 자기 남편도 그러는데, 제발 그 스마트폰을 보고 운전을 안 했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말씀하고요.
300m 앞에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예, 두 번째는 뭐더라? 두 번째는 이제 자기 이제 본인 이야기 하면서요. 예, 자기는 그 자기 손주 결혼하는 것 보고 보기까지만
600m 앞에 시속 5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살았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래요. 그래서 손주가 아직 몇 살인데요? 그랬더니 이제 20살이랍니다. 20살. 예, 그러면은 손주가 이제 결혼하려면은 10년 이상은 걸리니까 하여간에 손주가 30 뭐 살이든 35살이든 결혼하면은 손주 결혼하는 거 보고 보기까지만 살고 싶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래요.
1km 앞 지하차도 옆길입니다. 이어서 300m 앞 좌회전입니다.
그래서 아니 왜 더 사셔야지 무슨 저 뭐야 손주 보기까지만 살아요? 그랬더니 사연이 있다. 사연이. 예, 어떤 사연이냐면은 그러기 전에 남편분은 운전을 하면서, 이제 두 번째죠. 남편분은 운전을 하면서 꼭 헬멧을 쓰고 운전을 하신다는 거예요. 예. 아니 지금 누가 봐도 헬멧 쓰고 운전하는 경우는 극히 드물잖아요. 예. 그래서 우리 그 운전하신 분들도 그 사고 나면은 머리가 다치면은 거의 다 대부분이
300m 앞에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 500m 앞 지하차도 옆길입니다.
중상 내지는 사망인데 머리를 보호하는 것이 중요하니까 헬멧을 꼭 썼으면 좋겠다 이렇게 <laughs> 말씀을 하시더라는 겁니다.
이어서 300m 앞 좌회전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손주 결혼하기까지 이 자기는 살고 싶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다는 거 말씀드렸잖아요. 예. 그래서 왜 그렇게 이제 그 손주 결혼하고 더 오래 사셔야지 그렇게 말씀을 하시니까, 자기 아들이 교통사고로 몇 년 전에 죽었다는 겁니다. 예, 사망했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운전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조심스럽고 또 남편 운전하는 것도 굉장히 걱정스럽고 하는데, 예, 아들이 지금 없고 손자가 있는데 그 손자 결혼하는 거, 독립하는 거 보고 세상을 떴으면 좋겠다 하는 그러한 말씀을 하더래요. 그래서 굉장히 가슴속에 그냥 덜컥하더랍니다. 예, 그래서 이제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이분이 왜 남편분이 헬멧을 쓰고 운전하는가 싶더랍니다. 예.
예. 그리고 남편분이 그 헬멧을 쓰고 운전을 했던 것은 아마 그 아들이 교통사고로 죽고 나서부터 헬멧을 쓰고 운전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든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굉장히 그 가슴이 덜컹하더라고요. 예. 그분 한 분, 예, 그 중년 여성분의 그 한 분의
300m 앞 지하차도 옆길입니다. 이어서 300m 앞 좌회전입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본인도 교육을 하면서 더 갈증 교육 준비도 더 하게 되고 꼭 이런 말씀을 우리 여기 계시는 선생님들한테 전해주고 싶다 하면서 마지막 멘트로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
잠시 후 지하차도 옆길입니다.
정말 저도 그냥 괜히 그냥 그 가슴도 울컥하고, 예, 참 그 서글프더라고요.
이어서 300m 앞 좌회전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우리 화물 운송을 종사하시는 분뿐만 아니라 우리 모든 운전자들이 진짜 안전 운행하는 것이 가장
300m 앞 청양문 사거리에서 경기 남부경찰청 방면 좌회전입니다. 1, 2, 3 차로를 이용하세요. 200m 앞에 케어델리 단속 구간입니다.
행복한 삶을 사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사고 정말 조심하고 또 예방하고, 특히 또 2차 사고 예방하고 하는 것들, 뭐 교육 받으신 분들은 다 알겠지만은 오늘 마지막 우리 강사님의 멘트를 듣고 정말 더 한 번 더 정말 조심해야 되겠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600m 앞에 시속 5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예. 헬멧을 쓰고 운전하는 그러한 마음가짐으로 운전해야 되겠다 하는 그러한 것을 되새기면서 오늘 교육에 여러분들의 그 마지막 멘트를 전하고 싶습니다. 네, 조금 우울한 그러한 기분도 들어서 저도 좀 목소리가 조금 좀 그러네요. 예. 예, 어쨌든 간에 우리 화물 운송에 종사하시는 분들 매년 1년 교육하는 거 빠뜨리지 마시고, 예, 교육 받는 것이 당연한 것 같습니다. 예, 당연하고, 그래서 이런 교육을 통해서 항상 경각심도 새롭게 다지고 또 일을 함으로써 모든 우리 운전자들한테 모범이 되는 그러한 화물 운송 종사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예, 여러분들 저는 오늘 여러분들한테 이러한 내용을 잠깐 언급하기 위해서 영상을 준비했고요. 네, 다음 시간에 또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안전 운행하시고 가안의 평안이 무궁무진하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오후 1시입니다.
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